친구라는 말은 얼마나 따뜻하고 든든한가. 하지만 평생을 함께할 진정한 친구가 과연 몇이나 되는가. 정약용은 일찍이 세상의 진정한 우정은 드물고 이익을 위한 관계는 넘쳐난다고 했다. 삶이 저물어가는 노년의 시기, 왜 많은 현자들은 오히려 친구의 필요성에 의문을 던지는 것일까? 우리는 평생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진다. 어쩌면 큰 강물이 수많은 작은 물줄기를 만나 흐르다 다시 갈라지는 것과도 같은 것이다. 정약용은 자신의 유배 생활 동안 진정한 친구의 의미를 깊이 성찰했다. 그는 노년에 이르러 깨달았노라. 진정한 평화는 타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됨을 말이다. 사람들은 흔히 친구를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수단으로 여긴다. 하지만 진정한 고독을 알지 못하는 자는 진정한 우정도 알지 못하는 법이다. 우리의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많은 친구였던 것이 확실한가? 오히려 뒤돌아보면 자신과의 깊은 대화와 화해가 아니었던가? 그렇다면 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진정한 평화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행복을 찾게 된다. 젊은 시절에 우리는 끊임없이 밖으로 나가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으며 인정받기를 원했다. 이것은 마치 꽃이 활짝 피어 자신의 아름다움을 모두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과 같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된다. 진정한 평화는 외부의 인정이나 관계가 아닌 자신과의 조화에서 온다는 것을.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고, 석가모니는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쳤다. 친구에 대한 집착 역시 괴로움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노년에 접어든 현명한 이들은 타인의 시선이나 관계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만의 고요한 평화를 찾는다. 그래서 굳이 많은 친구가 필요하지 않은 것이다. 당신의 일상을 가만히 떠올려보라. 혼자 마시는 차 한 잔의 평온함이 떠들썩한 모임의 즐거움보다 더 깊은 만족을 줄 때가 있지 않은지. 우리가 맺는 대부분의 관계는 과연 어떤 실체를 가지고 있을까? 정약용은 일찍이 간파했다. 세상의 관계는 대부분 이익으로 맺어지고 이익이 닿으면 끊어진다. 이것이 냉정한 현실인가? 아니면 인간 본성의 자연스러운 모습인가? 젊은 시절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맺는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취미 활동에서. 하지만 모든 관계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소멸된다. 마치 가을이 되면 떨어지는 나뭇잎처럼 오늘 함께 웃고 울던 친구가 내일은 어디에 있는가? 대부분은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 버렸기 때문이다. 공자는 이익을 위해 모인 무리는 이익이 닿으면 흩어진다고 했다. 당신의 많은 관계가 그러하다. 직장 동료는 퇴사하면 연락이 끊기고 학창시절 친구들은 각자의 길을 가면서 멀어진다. 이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당신도 경험해보지 않았는가? 오랜만에 만난 옛 친구와의 어색함, 더 이상 공유할 추억이 없는 공허함을.
노년에는 이러한 관계의 실체를 더 명확히 보게 된다. 그래서 무의미한 관계 맺기보다는 진정한 자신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는 것이다. 노년의 친구가 필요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자족의 기쁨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정약용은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적게 원하는 자라고 했다. 생각해보면 이는 관계에도 적용되지 않던가. 젊을 때는 끊임없이 새로운 만남을 갈구한다. 더 많은 인맥, 더 넓은 관계, 넓은 들판을 자유로이 달리는 말처럼 이곳저곳을 누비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된다. 진정한 풍요로움은 관계의 양이 아닌 질에 있다는 것을. 에피쿠로스는 작은 정원, 몇 권의 책 그리고 한두 명의 진정한 친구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다고 말했다. 노년에 이르러서는 많은 친구보다는 자신만의 평화로운 시간, 소소한 취미, 깊은 사색이 더 큰 기쁨을 준다. 당신의 하루를 떠올려보라. 소란스러운 모임보다 조용히 책을 읽거나 정원을 가꾸는 시간이 더 충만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은가. 그것이 바로 자족의 기쁨이다. 노년에는 이러한 기쁨이 더욱 깊은 의미를 지니는 법이다. 우정은 나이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가. 젊은 날의 우정은 열정적이고 중년의 우정은 실용적이며 노년의 우정은 사색적이라 했다. 우리의 관계는 항상 같은 모습이 아니라 인생의 계절에 따라 변화한다. 젊은 시절에는 함께 밤새 술을 마시고 서로의 꿈과 야망을 나누는 열정적인 우정이 있었다. 중년에는 서로의 사업이나 가정을 돕고 정보를 공유하는 실용적인 관계로 변했다. 그리고 노년에 이르러서는 어떤가? 대부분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소멸되고 남는 것은 깊은 사색과 자신과의 대화다. 석가모니는 모든 것은 변한다. 그것이 유일한 진리다라고 가르쳤다. 우정도 마찬가지이다. 영원한 우정이란 환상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인생의 각 시기에 맞는 관계의 형태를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태도다. 당신도 느끼지 않았는가? 세월이 흐르면서 소중했던 관계들이 하나둘 변하고 사라지는 것을. 모든 것은 슬픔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이며 노후에는 이를 더욱 평온하게 받아들이게 된다. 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내면의 친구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당신은 알아야 한다. 진정한 벗은 밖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많은 친구를 사귀고 헤어진다. 하지만 가장 오래 함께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이다. 노년에 이르러 현명한 이들은 자신의 내면과 깊은 우정을 맺는다. 오래된 나무일수록 자신의 뿌리와 더욱 깊게 연결되는 것처럼 플라톤은 사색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했다. 노년의 시기는 바로 이 사색의 깊이가 더해지는 시간이다. 외부의 친구보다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고 내면에서 평화와 지혜를 찾게 된다. 당신의 조용한 시간을 생각해보라. 홀로 있을 때 느끼는 그 편안함, 자신과의 대화에서 오는 깊은 통찰.
이것이야말로 내면의 친구와 나누는 대화이지 않은가. 노후가 되면 이러한 내면의 목소리가 더욱 선명해지고 대화 또한 더욱 풍요로워진다. 당신이 친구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엇인가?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큰 법이다. 친구에 대한 지나친 기대는 종종 관계 무게를 무겁게 만들 뿐이다. 젊은 시절 우리는 친구에게 많은 것을 기대했다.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것, 내 말을 항상 이해해줄 것, 필요할 때 항상 곁에 있어줄 것. 하지만 이러한 기대는 현실에서 충족되기 어렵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노자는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다고 가르쳤다. 노년에 이르러 현명한 이들은 타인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관계를 받아들인다. 어쩌면 오히려 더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당신도 경험하지 않았는가? 친구에게 기대했다가 실망했을 때의 상처를. 노후의 지혜는 이러한 기대의 벽을 허물고 자신만의 평화를 찾는 데 있다. 기대가 없으니 실망도 없고 그래서 오히려 마음이 더 가볍다. 고독은 두려운 것인가? 아니면 맛볼 만한 것인가? 정약용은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자는 결코 외롭지 않다고 했다. 노년의 고독은 외로움이 아닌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다. 젊은 시절에는 홀로 있는 시간이 견디기 힘든 외로움으로 다가왔다. 텅 빈 들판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불안감은 어느 누구든 무서운 법이다. 그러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누군가를 찾고 관계를 맺으며 텅 빈 공허함을 채우려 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된다. 고독에도 깊은 맛이 있다는 것을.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나는 고독 속에서 좋은 동반자를 발견했다고 말했다. 노년에 이르러서는 이 고독의 맛을 알게 되고 오히려 그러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된다. 당신의 일상을 돌아보라. 혼자 마시는 차 한 잔, 조용히 산책하는 시간, 홀로 음악을 듣는 순간. 그때 느끼는 충만함이 바로 고독의 맛이 아닌가. 노후가 되면 이 맛을 더 깊이 음미할 수 있게 된다. 그렇다면 모든 관계가 필요한 것인가? 정약용은 좋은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나쁜 관계는 삶의 에너지를 고갈시킨다고 말했다. 노년에는 관계의 질을 더 중요시해야 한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이들과 교류하며 넓은 인맥을 형성한다. 이는 마치 넓은 그물을 던져 많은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과도 같다. 하지만 당신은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된다. 모든 관계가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 것은 결국 아니었다는 사실을 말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자신이라고 했다. 노후가 되면 자신에게 진정한 에너지를 주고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소수의 관계만을 선택적으로 유지하게 된다. 그렇지 못한 피상적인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된다. 당신의 인간관계를 떠올려보라. 누구와의 만남 후에는 에너지가 충전되고 누구와의 만남 후에는 오히려 지치는가. 노년의 지혜는 바로 이 차이를 명확히 인식하고 선택적으로 관계를 맺는 데 있다.
당신은 진정한 삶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정약용은 인생의 궁극적 목표는 외부가 아닌 내면의 성장에 있다고 말했다. 이것이 노년의 친구가 필요 없는 세 가지 이유를 아우르는 결론이다. 첫째, 진정한 평화는 타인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서 찾을 수 있다. 둘째, 자족의 기쁨은 많은 관계보다 깊은 자기 이해에서 온다. 셋째, 내면의 친구야말로 가장 오래 함께할 수 있는 진정한 동반자다. 석가모니는 내 안의 등불을 밝히라고 가르쳤고, 공자는 나이 마흔에 미혹되지 않고 쉰의 천명을 알았다고 했다. 노년의 시기는 바로 이 내면의 등불을 밝히고 자신의 천명을 깨닫는 여정이다. 인생의 황혼기에 다다른 당신, 지금까지의 여정을 천천히 돌아보라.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그 모든 경험이 당신을 지금의 자리에 있게 했다. 이제는 외부의 친구보다 자신의 내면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눌 때다. 그것이 노후의 진정한 지혜이며 정약용이 말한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의 본질이다. 삶은 결국 홀로 시작해서 홀로 마무리하는 여정이다. 홀로 하는 여정에서 진정한 동반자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 자신이다. 그것을 깨달았다면 당신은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것이다. 더 이상 고독하지 않을 것이다. 자, 이제부터 눈을 감고 조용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반복해서 들으시면 더욱 마음에 새겨질 것입니다. 친구라는 말은 얼마나 따뜻하고 든든한가. 하지만 평생을 함께할 진정한 친구가 과연 몇이나 되는가. 정약용은 일찍이 세상의 진정한 우정은 드물고 이익을 위한 관계는 넘쳐난다고 했다. 삶이 저물어가는 노년의 시기, 왜 많은 현자들은 오히려 친구의 필요성에 의문을 던지는 것일까? 우리는 평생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진다. 어쩌면 큰 강물이 수많은 작은 물줄기를 만나 흐르다 다시 갈라지는 것과도 같은 것이다. 정약용은 자신의 유배 생활 동안 진정한 친구의 의미를 깊이 성찰했다. 그는 노년에 이르러 깨달았노라. 진정한 평화는 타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됨을 말이다. 사람들은 흔히 친구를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수단으로 여긴다. 하지만 진정한 고독을 알지 못하는 자는 진정한 우정도 알지 못하는 법이다. 우리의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많은 친구였던 것이 확실한가? 오히려 뒤돌아보면 자신과의 깊은 대화와 화해가 아니었던가? 그렇다면 노후의 친구가 필요 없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진정한 평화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행복을 찾게 된다. 젊은 시절에 우리는 끊임없이 밖으로 나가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으며 인정받기를 원했다. 이것은 마치 꽃이 활짝 피어 자신의 아름다움을 모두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과 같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된다. 진정한 평화는 외부의 인정이나 관계가 아닌 자신과의 조화에서 온다는 것을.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고, 석가모니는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쳤다. 친구에 대한 집착 역시 괴로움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노년에 접어든 현명한 이들은 타인의 시선이나 관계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만의 고요한 평화를 찾는다. 그래서 굳이 많은 친구가 필요하지 않은 것이다. 당신의 일상을 가만히 떠올려보라. 혼자 마시는 차 한 잔의 평온함이 떠들썩한 모임의 즐거움보다 더 깊은 만족을 줄 때가 있지 않은지. 우리가 맺는 대부분의 관계는 과연 어떤 실체를 가지고 있을까? 정약용은 일찍이 간파했다. 세상의 관계는 대부분 이익으로 맺어지고 이익이 닿으면 끊어진다. 이것이 냉정한 현실인가? 아니면 인간 본성의 자연스러운 모습인가? 젊은 시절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맺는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취미 활동에서. 하지만 모든 관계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소멸된다. 마치 가을이 되면 떨어지는 나뭇잎처럼 오늘 함께 웃고 울던 친구가 내일은 어디에 있는가? 대부분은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 버렸기 때문이다. 공자는 이익을 위해 모인 무리는 이익이 닿으면 흩어진다고 했다. 당신의 많은 관계가 그러하다. 직장 동료는 퇴사하면 연락이 끊기고 학창시절 친구들은 각자의 길을 가면서 멀어진다. 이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당신도 경험해보지 않았는가? 오랜만에 만난 옛 친구와의 어색함, 더 이상 공유할 추억이 없는 공허함을. 노년에는 이러한 관계의 실체를 더 명확히 보게 된다. 그래서 무의미한 관계 맺기보다는 진정한 자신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는 것이다. 노년의 친구가 필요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자족의 기쁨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정약용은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적게 원하는 자라고 했다. 생각해보면 이는 관계에도 적용되지 않던가. 젊을 때는 끊임없이 새로운 만남을 갈구한다. 더 많은 인맥, 더 넓은 관계, 넓은 들판을 자유로이 달리는 말처럼 이곳저곳을 누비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된다. 진정한 풍요로움은 관계의 양이 아닌 질에 있다는 것을. 에피쿠로스는 작은 정원, 몇 권의 책 그리고 한두 명의 진정한 친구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다고 말했다. 노년에 이르러서는 많은 친구보다는 자신만의 평화로운 시간, 소소한 취미, 깊은 사색이 더 큰 기쁨을 준다. 당신의 하루를 떠올려보라. 소란스러운 모임보다 조용히 책을 읽거나 정원을 가꾸는 시간이 더 충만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은가. 그것이 바로 자족의 기쁨이다. 노년에는 이러한 기쁨이 더욱 깊은 의미를 지니는 법이다. 우정은 나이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가? 젊은 날의 우정은 열정적이고 중년의 우정은 실용적이며 노년의 우정은 사색적이라 했다. 우리의 관계는 항상 같은 모습이 아니라 인생의 계절에 따라 변화한다. 젊은 시절에는 함께 밤새 술을 마시고 서로의 꿈과 야망을 나누는 열정적인 우정이 있었다.
중년에는 서로의 사업이나 가정을 돕고 정보를 공유하는 실용적인 관계로 변했다. 그리고 노년에 이르러서는 어떤가? 대부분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소멸되고 남는 것은 깊은 사색과 자신과의 대화다. 석가모니는 모든 것은 변한다. 그것이 유일한 진리다라고 가르쳤다. 우정도 마찬가지이다. 영원한 우정이란 환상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인생의 각 시기에 맞는 관계의 형태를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태도다. 당신도 느끼지 않았는가? 세월이 흐르면서 소중했던 관계들이 하나둘 변하고 사라지는 것을. 모든 것은 슬픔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이며 노후에는 이를 더욱 평온하게 받아들이게 된다. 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내면의 친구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당신은 알아야 한다. 진정한 벗은 밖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많은 친구를 사귀고 헤어진다. 하지만 가장 오래 함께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이다. 노년에 이르러 현명한 이들은 자신의 내면과 깊은 우정을 맺는다. 오래된 나무일수록 자신의 뿌리와 더욱 깊게 연결되는 것처럼 플라톤은 사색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했다. 노년의 시기는 바로 이 사색의 깊이가 더해지는 시간이다. 외부의 친구보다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고 내면에서 평화와 지혜를 찾게 된다. 당신의 조용한 시간을 생각해보라. 홀로 있을 때 느끼는 그 편안함, 자신과의 대화에서 오는 깊은 통찰. 이것이야말로 내면의 친구와 나누는 대화이지 않은가. 노후가 되면 이러한 내면의 목소리가 더욱 선명해지고 대화 또한 더욱 풍요로워진다. 당신이 친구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엇인가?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큰 법이다. 친구에 대한 지나친 기대는 종종 관계 무게를 무겁게 만들 뿐이다. 젊은 시절 우리는 친구에게 많은 것을 기대했다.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것, 내 말을 항상 이해해줄 것, 필요할 때 항상 곁에 있어줄 것. 하지만 이러한 기대는 현실에서 충족되기 어렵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노자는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다고 가르쳤다. 노년에 이르러 현명한 이들은 타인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관계를 받아들인다. 어쩌면 오히려 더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당신도 경험하지 않았는가? 친구에게 기대했다가 실망했을 때의 상처를. 노후의 지혜는 이러한 기대의 벽을 허물고 자신만의 평화를 찾는 데 있다. 기대가 없으니 실망도 없고 그래서 오히려 마음이 더 가볍다. 고독은 두려운 것인가? 아니면 맛볼 만한 것인가? 정약용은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자는 결코 외롭지 않다고 했다. 노년의 고독은 외로움이 아닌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다. 젊은 시절에는 홀로 있는 시간이 견디기 힘든 외로움으로 다가왔다. 텅 빈 들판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불안감은 어느 누구든 무서운 법이다. 그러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누군가를 찾고 관계를 맺으며 텅 빈 공허함을 채우려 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된다. 고독에도 깊은 맛이 있다는 것을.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나는 고독 속에서 좋은 동반자를 발견했다고 말했다. 노년에 이르러서는 이 고독의 맛을 알게 되고 오히려 그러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된다. 당신의 일상을 돌아보라. 혼자 마시는 차 한 잔, 조용히 산책하는 시간, 홀로 음악을 듣는 순간. 그때 느끼는 충만함이 바로 고독의 맛이 아닌가. 노후가 되면 이 맛을 더 깊이 음미할 수 있게 된다. 그렇다면 모든 관계가 필요한 것인가? 정약용은 좋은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나쁜 관계는 삶의 에너지를 고갈시킨다고 말했다. 노년에는 관계의 질을 더 중요시해야 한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이들과 교류하며 넓은 인맥을 형성한다. 이는 마치 넓은 그물을 던져 많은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과도 같다. 하지만 당신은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된다. 모든 관계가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 것은 결국 아니었다는 사실을 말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자신이라고 했다. 노후가 되면 자신에게 진정한 에너지를 주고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소수의 관계만을 선택적으로 유지하게 된다. 그렇지 못한 피상적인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된다. 당신의 인간관계를 떠올려보라. 누구와의 만남 후에는 에너지가 충전되고 누구와의 만남 후에는 오히려 지치는가. 노년의 지혜는 바로 이 차이를 명확히 인식하고 선택적으로 관계를 맺는 데 있다. 당신은 진정한 삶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정약용은 인생의 궁극적 목표는 외부가 아닌 내면의 성장에 있다고 말했다. 이것이 노년의 친구가 필요 없는 세 가지 이유를 아우르는 결론이다. 첫째, 진정한 평화는 타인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서 찾을 수 있다. 둘째, 자족의 기쁨은 많은 관계보다 깊은 자기 이해에서 온다. 셋째, 내면의 친구야말로 가장 오래 함께할 수 있는 진정한 동반자다. 석가모니는 내 안의 등불을 밝히라고 가르쳤고, 공자는 나이 마흔에 미혹되지 않고 쉰의 천명을 알았다고 했다. 노년의 시기는 바로 이 내면의 등불을 밝히고 자신의 천명을 깨닫는 여정이다. 인생의 황혼기에 다다른 당신, 지금까지의 여정을 천천히 돌아보라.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그 모든 경험이 당신을 지금의 자리에 있게 했다. 이제는 외부의 친구보다 자신의 내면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눌 때다. 그것이 노후의 진정한 지혜이며 정약용이 말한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의 본질이다. 삶은 결국 홀로 시작해서 홀로 마무리하는 여정이다. 홀로 하는 여정에서 진정한 동반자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 자신이다. 그것을 깨달았다면 당신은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것이다. 더 이상 고독하지 않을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